아, 정말 많은 친구들이 자기의 꿈을 위해서 노력은 하지만 갈 수 있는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얼마나 큰 좌절을 할까라는 생각을 들었었는데, 그런 아이들에게 그 꿈을 계속해서 꿀 수 있게 해주고 그 꿈이 꼭 실현될 거라는 믿음을 가질 수 있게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지성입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로 인해서 상당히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잘 극복해 오고 있는 만큼 앞으로 조금만 더 우리가 힘을 합쳐서 이 어려운 시간을 지나가기를 기대해 봅니다. 유럽에서 선수 생활을 하면서 유럽 선수들이 선수 생활을 마치고 재단을 만들어서 그 재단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다시 자신이 받았던 사랑을 돌려주는 모습을 보고, 아, 나도 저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싶었고, 또 국내에서도 어, 저희 축구를 했던 선배들, 또 스포츠를 했던 선배님들이 또 재단을 만들어서 운영하는 모습을 보고, 아, 나 역시도 어, 재단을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좀 도움을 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졌었고, 또 그것이 어, 지금 재단을 만들어서 또 많은 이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꿈이 없는 친구들도 많다고 들었습니다. 저도 아주 어렸을 때는 제 꿈이 무엇이었는지 정확히 기억은 나지 않지만 운동을 좋아했던 것만은 확실했어요. 그래서 축구를 시작하게 됐고, 어, 축구를 시작하다 보니까 축구가 너무 좋아졌고, 그래서 축구 선수라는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축구 선수가 되기까지의 어, 힘든 일도 많았지만 그 과정을 버티고 견딜 수 있었던 건 축구를 너무 좋아했기 때문입니다. 축구를 좋아했기에 더 잘하고 싶었고, 그러기에 더 많은 노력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것을 하고 있나요? 꿈을 꾸고 있나요? 좋아하는 것을 꿈꾸고 그걸 열정적으로 노력하면 언젠가 거기에 대한 보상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꿈을 진정으로 응원합니다. 어, 일단 한 예로 들자면 제가 선수 생활을 마치고 어, 공부를 했을 때 어, 같이 공부했던 학생 중에 자기는 장학금, 그래서 교육 기부를 받지 않고서 이 자리에 올 수 없었다. 교육 기부가 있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다라는 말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나서 정말 많은 친구들이 자기의 꿈을 위해서 노력은 하지만 갈 수 있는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얼마나 큰 좌절을 할까라는 생각을 들었었는데, 이런 교육 기부를 통해서 그런 아이들에게 그 꿈을 계속해서 꿀 수 있게 해주고 그 꿈을 실현해 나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을 거고, 좀 더 밝은 세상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또 꿈을 이루기 위해서 무엇을 하고 있나요? 이천이십 년 코로나로 인해 평소와는 다른 삶을 살고 있지만 이런 힘겨운 상황 속에서도 어린 친구들이 꿈과 희망을 잃지 말고 계속해서 노력해 나아가고 배움에 대한 열정과 나눔에 대한 기쁨을 지속적으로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 교육기부 박람회, 교육기부로 함께 커가는 꿈, 잘한다, 잘한다 응원합니다.